애동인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도 유명한 원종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고 계신 이 원종은 국내에서 베트남 동백이라고 유통이 되고 있는 그런 원종이 되겠습니다. 꽃은 분홍색의 팔중피기를 하는 아주 오목하게 안아피는 그런 꽃이 되겠습니다. 중국의 저명한 동백학자이신 가오지인 선생께서 중국 내 원종을 정리해 놓은 그런 도감이 있습니다. 거기에 6가지로 원종을 분류를 해놨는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. 첫 번째가 고차, 그 다음에 금화차, 홍산차, 백산차, 유차, 그리고 산차, 이렇게 6종으로 분류를 해놨는데 그 책에 가장 앞에 고차로 분류된 그런 원종이 바로 이 원종이 되겠습니다. 국내에서는 이제 베트남 동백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. 이미 원산지에서는 발견한 산지에서는 지구상에서 멸종이 돼버린 레드리스트 최상위 등급에 등재가 돼 있는 그런 원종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또 유통은 제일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산지 산에서는 남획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멸종이 돼버렸는데 바로 이렇게 베트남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우리나라, 일본, 전 세계적으로 이런 동백 농장에서는 엄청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종이기도 합니다.
중국식 한자명으로는 월남포경차, 베트남 원어로는 하이두옹, 이렇게 불리우는, 그리고 이제 학명은 앰플릭시컬리스.
다 이렇게 한 송이만 맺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가지 끝마다 보면 전부 이렇게 한 송이씩 맺었죠. 저기에도 보면, 자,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아주 건강, 이 중에서 건강한 가지에만 지금 두 송이가 맺고 전부 끝에 한 송이씩 맺었죠. 그리고 앞에 원종과는 화색이 다릅니다. 이거는 빨강이죠. 그리고 잎이 출하할 때 신화 잎을 보면 구분이 됩니다. 이거는 연한 녹색으로 그냥 출하를 하는데, 앞에 소개한 월남포경차는 붉은색으로 출하를 합니다. 그래서 나란히 놓고 보면 꽃 화색도 완전히 다르고 엽성 크기는 비슷한데 신화 출하할 때 색상이 아주 다릅니다. 같이 놓고 나란히 보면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걸 우연히 같은 원종으로 알고 입수를 했다가 잎 출하하는 걸 보고서 제가 그때부터 이제 의문을 갖기 시작해서 꽃이 맺는 걸 보고 아, 색상도 다르고 꽃자루도 다릅니다. 그리고